오늘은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투표날입니다. 태율이 잘 보여요? 이렇게 갑자기 동영상을 튼 이유는 태율이가 엄청 말을 안 들어요. 방금처럼 해봐. 어떻게 했어? 태율아, 이게 뭐야 지금? 이렇게 난장판을 쳐놨습니다.
난장판이라뇨. 태율이 놀았던 흔적입니다.
태율아, 난장판을 쳐놨어요. 응? 태율아, 짜증 엄청 내다 왜 갑자기 이 동영상만 찍으니까 짜증을 안 내? 어? 이러면 아빠가 이상해지잖아. 태율아, 어? <laughs> 이거 동영상 보는 우리 엄마나 장모님이나, 어? 태율이 엄청 착한 아이인 줄 알겠네? 이거
거짓말 치지 마.
아빠가 사기꾼 됐네? 이거 봐. 어쩜 이렇게 조용히 해? 가만히 있어?
세상.
이 난리 쳐놓고? 이 난리를 쳐놓고? 태율이가 조용해져서 이만 동영상 끊겠습니다.
안녕.
다음에 또 만나요.
이렇게 해야지.
다시 만나요.